대표님 처음 우리 만나면서 갑자기 생각나네요.
아, 맞아.
<laughs> 근데 어, 어떻게 바로 그렇게 막 맡긴다고 하셨던 건지는 아직도 좀 신기해요.
우리 빵집에서 만났잖아요. 잘생겼잖아.
<laughs>
잘생겼잖아.
뭐야? 일일 연속극 아니야? 일일 연속극? 잘생겼잖아.
다른 건축가도 보고 뭐 또 유명한 데도 좀 보고 그러니까 나름대로
예.
얼마나 많이 보셨겠어요. 집을 짓는 일인데.
만났는데 일단 눈이 제가 너무 맑은 거야. 그러니까 일단 좀 속, 저도 이제 사회생활하고 나이가 있는데 제가 보니까 때가 안 탔더라고요.
예, 예.
아, 이 사람한테 하면은 절대 실패하지 않겠다. 내가 그런 믿음이 와서 내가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저 바로 계약할게요.
예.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사실은 첫날 딱 만났는데 차가 멈췄는데 쓱 이렇게 <laughs> 내려가니까 어머 어머 막 소리가 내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직도 기억나요.
아.
아, 잘생기고 봐야 돼.
스스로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래도 인상은 외국인이잖아요.
나는 연예인인 줄 알았어. 나는 연예인인 줄 알았어. 딱 보는데 이게 뒤에 광이 싹 비치더라고요. 근데 분명히 하면은 아니야, 진짜로.
아, 너무 과하게 얘기하시잖아요.
근데 그만큼 내가 처음에 판단했던 거를
아유, 후광이.
야, 무한 칭찬을 하시고 지금.
실망하지 않게 해줬잖아요. 아, 왜 수납 같은 경우도 제가 광 얘기를 해갖고 했잖아요. 근데 광도 안에 너무 잘 짜갖고 팬트리 다 만들어서 다 부러워요. 그러니까 한옥 사는 사람들이 수납에 대해서 되게 고민한다 그랬는데 저는 수납은 백 퍼센트 만족.
음, 수납. 맞아, 맞아.
그래서 앞으로도 요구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늘 말씀하세요.
네. 근데 저는 하여튼 오백 퍼센트 만족.
어머.
어머나, 웬일이야.
저기 풍수지리상 좋대요.
어.
집에서 산봉우리가 보이면은.
근데 저기 의뢰인이 저렇게 오백 퍼센트 만족한다고 하면 진짜 보람 있지.
그럼.
정말 이, 이렇게 프로젝트 끝내야 보람이 있어요.
음.
그렇지. 저 몇 평이에요?
어, 그 집이 한 삼십 평 좀 덜 돼요. 한 삼십 평 정도?
음.
대지가 한 칠팔십 평 되나 보죠?
그 정도?
예, 예, 예.
예, 예.
음.
십억 넘어요? 십억 넘어요?
집 물어보시는 건지 아니면 땅 물어보시는 건지.
땅값? 드, 드, 드.
지금 얘, 얘 말은 저기에 들어간 돈을 총 금액을
네, 총 하면
자기가 들어가려고.
얘기하는 거야.
십, 십억이 넘어요,
만약에
예, 예.
안 넘어요?
저거 사고 싶다 하면.
그러니까 집만 짓는 거는 십억 넘지는 않습니다. 근데 땅값이 문제죠.
아, 진...
근데 한옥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짓는 값도 꽤나.
그치, 한옥은 아무래도 양옥보다 돈 좀 많이 드는데 근데 대신 지원금 좀 받을 수가 있어요.
예. 건축비 자체가, 네. 예. 아, 네네네네.
아, 아 맞다, 맞다. 그 지원금 나온다고 그러더라고,
예.
예.
서울시에서.
예, 예.
일단 돈 모으고 연락드릴게요.
예.
네.